안녕하세요. 초등교사와 함께하는 엄마표 공부 차근하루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도도맨과 엄마표로 수학을 공부하면서 활용했던 수학 문제집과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릴게요. 단순히 문제집을 많이 푸는 것이 아니라 아이의 발달 단계에 맞춰 사고력, 연산, 도형 영역을 균형 있게 구성했던 실제 경험을 바탕으로 말씀드릴게요. 엄마표수학 커리큘럼 소개. 저는 엄마표수학 공부를 크게 사고력 수학, 연산, 도형, 교과수학 네 부분으로 나눠 접근했어요. 사고력 수학 커리큘럼. 유치원에 다니기 전까지는 수학에 대한 부담 없이 일상 속 수학 놀이를 많이 했고 각종 수학 교구들을 활용했어요. 다음 영상에서 교구들과 놀이에 대해 자세히 말씀드릴게요. 팩토 시리즈는 사고력 수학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라면 한 번쯤 들어보셨을 유명한 사고력 수학 문제집이에요. 53개월인 5살 6월에 본격적으로 창의력 사고력 수학 문제집인 킨터팩토를 시작했어요. 재미있는 워크북을 푸는 듯한 문제들로 처음 사고력 수학 문제집을 접하는 아이들에게 진입 장벽을 낮춰줘요. 킨터팩토를 마친 뒤 59개월인 5살 12월에는 탑 사고력 수학을 풀었어요. 킨터팩토 다음 단계는 키즈팩토인데 갑자기 난이도가 확 뛰어요. 그래서 킨터팩토와 키즈팩토 사이 난이도쯤 되는 이 교재를 징검다리처럼 풀었어요. 60개월인 6살 2월 탑수학을 끝내고 사고력 수학은 잠시 멈추고 연산과 도형 문제집으로 방향을 전환했어요. 도도맨이 한글을 소리내어 읽을 수는 있지만 문제의 의미까지 완전히 이해하긴 어려웠기 때문이에요. 사고력 수학은 읽고 이해하고 생각해서 푸는 과정이 중요한 만큼 아이의 언어 이해 수준과 함께 가는 것이 중요하다 생각했어요. 64개월인 6살 6월 도도맨의 문장 이해력이 크게 늘면서 다시 사고력 수학을 시작했고 이때 앞에서 말씀드린 키즈팩토를 풀었어요. 키즈팩토를 풀고 난 후 7살이 되며 좀 더 교재 수준을 높여 영재 사고력 수학 필즈 중 킨더 단계를 시작했어요. 필즈는 난이도도 높고 문제도 길어지기 때문에 문제에 집중하는 자세와 끈기, 그리고 스스로 해결하려는 태도가 중요해요. 이 시기부터는 문제를 끝까지 생각해보기, 도저히 모를 땐 질문하기, 다시 시도해보기 같은 학습 습관과 태도도 함께 잡아주었어요. 필즈를 끝내고 난 뒤 초등학교 1학년인 8살 1031 Pre 단계를 풀고 있어요. 팩토 시리즈가 사고력 수학의 순한 맛이었다면 필즈와 1031은 매운맛이라고 표현할 수 있을 만큼 깊이 있는 집중력과 사고력을 요구해요. 1031은 수학적 개념을 바탕으로 여러 단계를 생각하게 만들어요. 하나의 문제 안에 사고의 흐름이 여러 갈래로 이어지고 다양한 수학적 접근이 필요하기 때문에 단순한 직관이나 감으로는 해결이 어려워요. 이 시기 도도맨은 한 문제를 놓고 오랜 시간 고민하거나 스스로 해결 방법을 떠올릴 때까지 여러 번 시도해보는 끈기를 보여주기 시작했어요.
사고력 수학은 아이가 흥미를 느끼고 문제를 읽고 생각할 수 있는 인지적, 언어적 준비가 되었을 때 시작하는 것이 좋아요. 억지로 진행하면 거부감만 생기기 쉬워요. 연산 커리큘럼. 연산은 60개월인 6살 2월에 사고력 수학을 잠시 멈춘 시점에 원리셈으로 시작했어요. 수 개념은 이미 갖추고 있었기 때문에 K1 단계부터 전부 풀기보단 필요한 단계만 선별적으로 풀었어요. 초등 입학 이후에는 소마셈으로 교재를 바꾸어 꾸준히 난이도를 높이며 진행 중이에요. 두 교재 모두 체계적으로 구성되어 있고 문제의 질도 좋아 만족스럽게 활용하고 있어요. 또한 6살 후반에는 심화 연산 문제집인 상위권 연산 960 P단계를 병행했어요. 이 교재는 연산 기본기와 사고력을 함께 요구하는 문제들로 구성되어 있어서 단순 반복이 아닌 생각하며 푸는 연산학습이 가능해요. 사고력 문제집 대신 이 상위권 연산 시리즈로 충분히 대체해도 좋을 정도였어요. 연산은 반복보다 이해와 정확성이 우선. 한 문제를 풀더라도 원리를 이해하고 풀 수 있게 도와주는 것이 중요해요. 도형 커리큘럼. 도형 역시 60개월인 6살 2월 연산과 함께 시작했어요. 처음 선택한 교재는 플라토 도형이었고 기초 단계를 모두 마친 후에는 소마 도형으로 옮겼어요. 플라토의 다음 단계는 이전 내용과의 중복이 많아 새로운 자극이 적었고, 반면 소마 도형은 매 단계 새로운 개념이 체계적으로 제시되어 학습 효과가 높았어요. 처음엔 이게 과연 도움이 될까 싶었지만 도형에서 익힌 내용들이 이후 사고력 수학 문제를 푸는데 큰 도움이 되는 것을 확인했어요. 도형은 조용히 사고력 수학의 밑바탕이 되어요. 눈에 보이지 않는 성장을 만들어주니 꾸준히 챙겨주세요. 교과수학 커리큘럼. 7살 12월 초등학교 입학을 앞두고 학교에서 배우는 교과수학을 예습하는 과정도 추가했어요. 교과 내용은 디딤돌 출판사의 기본 플러스 응용 시리즈로 예습하고 있어요. 이 교재는 문제 수는 살짝 많지만 기본 문제부터 약간의 응용 문제까지 골고루 구성되어 있어요. 또한 서술형 문제의 풀이를 적는 방법을 연습하기 위해 문제 해결의 길잡이 원리편도 함께 활용하고 있어요. 문제 해결의 길잡이 시리즈는 문제를 어떻게 분석하고 접근해야 할지에 대한 사고 과정을 단계별로 도와주는 구성이어서 서술형 문제를 처음 접할 때 특히 좋아요. 여름방학이 되면 복습과 실력을 다지는 시간으로 활용하려고 해요. 그때는 문제 해결의 길잡이 심화편과 최상위 수학으로 실력을 점검하고 더 깊이 있게 사고하는 연습을 하며 부족한 부분을 보완할 계획이에요. 지금까지 도도맨과 함께한 엄마표 수학 커리큘럼을 소개해드렸어요. 교재를 많이 푼다고 수학을 잘하게 되는 건 아니지만 아이의 발달 시기와 흥미에 맞는 교재를 적절한 순서로 사용한다면 수학을 좋아하는 아이로 키울 수 있어요.
무엇보다 중요한 건 엄마의 관찰과 조율이에요. 아이가 힘들어할 땐 속도를 늦추고 즐거워할 땐 함께 응원하며 수학이 재미있는 놀이처럼 느껴지게 도와주세요. 다음 영상에서는 엄마표 수학 공부를 하며 활용했던 교구들을 말씀드릴게요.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